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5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60쪽에 마가복음 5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저희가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이 시간 신장근 담임 목사님께서 내 가족에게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데카폴리스라고 하는, 데가볼리라고 하는 마을에 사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데카폴리스는 말 그대로 10개의 그 도시라는 것이니까 상당히 큰 그런 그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멀쩡하던 청년이 어느 날부터 이상해졌습니다. 옷을 입는 것을 견디지 못했고 밤낮 자지 않고 들과 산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사람처럼 말하기보다는 짐승처럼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돌로 자기 몸을 상하게 했습니다. 온 몸이 그래서 늘 상처투성이었고 머리는 헝클어져서 쑥대밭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 이 청년의 모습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청년의 가족들도 이 청년을 불쌍히 여겨서 어떻게든지 병을 고치려고 했지만 그리고 이런저런 유명한 의사들에게 아무리 그 치료비가 비싸도 데려가려고 했지만 아무도 이 청년의 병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이 청년은 가족의 수치가 되었고, 그래서 가족들은 이 청년의 그 부모, 이 청년의 형제라고 이렇게 불리는 것을 참 끔찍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청년은 무덤가에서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그가 귀신 들렸다고 했고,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청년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거라사의 광인 또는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만 이렇게 불렸습니다. 그 사람이 언제부터 거기 그 무덤가에 사는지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두는 사람이 없었고, 무덤가 하면은 이 광인이 늘 생각이 났습니다. 당연한 하나의 풍경처럼 여겨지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무덤가 근처를 예수님께서 지나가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멀리서 예수님을 지켜보던 이 청년이, 이 광인이 예수님께 와서 넙죽절하면서 그 예수님께 무언가를 말하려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이 청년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 곁에 못 오도록 막았습니다. 그런데도 광인은 이 제자들을 뚫고 괴력을 발휘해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셔서 나를 괴롭히지 마시옵소서. 예수님은 무덤 근처로 지나갔을 뿐인데 그 자체만으로 이 광인은 어쩔 줄 모르고 그 괴로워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이유를 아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셨습니다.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런데 헬라어 원문을 보면은 어순이 좀 바뀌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물론 예수님은 아람어로 말씀하셨고, 그리고 신약성경은 헬라어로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헬라어에서는 그 어순이 바뀌어 있어요. ἐκ τοῦ ἀνθρώπου τὸ πνεῦμα τὸ ἀκάθαρτον ἐξέλθεν인데 이것을 그대로 번역하면은 그 사람에게서 더러운 귀신아 나오라. 그러니까 가장 앞에 뭐가 있냐면 그 사람에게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서라고 하는 이 말이 정말로 놀라운 것인데, 한동안 이 사람은 사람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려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미친 사람, 귀신 들린 사람으로 이렇게 불렸다는 거죠. 이 한마디가 중요한 것은 이 광인을 괴롭히는 주체가 누구인지를 예수님께서 아셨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더러운 귀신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로 그 가정에 함께 살아가지 못한 것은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어떤 결함이 있어서가 아니라 귀신이 그 사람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손가락질 받거나 아니면 가족의 오명으로 가족이 수치스러워할 사람이 아니고 불쌍히 여기고 측은히 여겨야 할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동시에 예수님은 그 광인을 단순히 귀신 들린 사람이나 미친 사람으로 보지 않고 여전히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으로 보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는 귀신의 이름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요즘에 그 만들어진 영화들 가운데서 귀신을 갖다가 추출하는 그런 그 영화들, 뭐 검은 사제들이라든지 그런 영화들 보게 되면은 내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뭐 이렇게 이름을 물어보는 그런 장면들이 있을 거예요. 고대 사회에서는 귀신이라든지 신의 이름을 아는 것이 그 정체를 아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고 그렇게 애를 쓰죠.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이 비밀로 되어 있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근데 그 귀신의 이름을 아는 것이 귀신을 쫓아내는데 참 중요했는데, 이름을 들키는 순간 귀신은 힘을 잃고 도망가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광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셨어요. 여러분, 만약에 이 광인이 제정신이었다고 한다면 저는 아무개입니다. 데카폴리스 지역이니까 이 사람이 아마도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 헬라 문화권의 그 사람일 가능성이 많으니까 자기의 이름을 갖다가 저는 티모테우스입니다. 뭐 티모테입니다. 아니면은 뭐 아가르톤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자기의 이름을 갖다 댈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사람 안에 있던 그 귀신이 대신 대답을 했는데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으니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군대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레기온이에요. 레기온은 로마의 군단을 가리키는 고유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은 자신이 로마의 군단이라고 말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 이름은 군대니, My name is Legion. 근데 그 다음으로 우리가 많습니다. We are many. 이거 참 독특하죠? 내 이름은 군대니 I am many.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어법적으로 맞는데 뒤에 가서는 We are many 이렇게 복수로 대답했다는 거예요. 요즘 같으면 아마 정신과 의사들이나 임상심리학자들은 이 사람의 그 증상들을 보고서 진단을 내리라고 하면 조현병 진단을 가장 많이 내렸을 것이고, 또 흔히 우리가 다중인격이라고 그렇게 일반적으로 알려진 해리성 정체성 장애라고 하는 그 긴 진단을 내렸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그런 그 진단이 없었고 예수님은 이것을 영적인 사건으로 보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레기온이라고 하는 이름 안에서 그 거라사 광인이라고 불렸던 그 사람 안에 6,000명 이상의, 6,000마리 이상의 귀신이 들려 있었는 것을 아셨어요. 귀신은 예수님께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말기를 간구했어요. 왜냐하면 이미 이제 힘으로는 예수님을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나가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좀 옮겨가서 그 지역에 머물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 예수님은 또 다른 사람이 귀신의 노예가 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그러자 귀신은 타협점을 찾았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은 이제 그만두고 이 근처에 돼지떼가 있으니까 돼지떼 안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이 허락하시니까 귀신들이 그 돼지떼 안에 들어갔고, 그러자 갑자기 돼지들이 날뛰더니 2,000마리나 되는 그 돼지들이 바다를 향해서 비탈로 내달아서 바다에 빠져서 다 몰사했어요. 여러분, 돼지는 수영 잘합니다. <laughs> 돼지는 수영을 잘해요. 그러니까 돼지가 몰사했다는 것도, 물에 빠져서 익사했다는 거, 이것도 참 신기한 일이에요. 근데 돼지는요, 유대인들이 가장 부정하게 생각하는 동물이에요. 먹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만지기만 하더라도 제사를 드리는데 문제가 생기는 그런 부정한 동물로 여기는 거예요. 이 돼지들을 2,000마리나 키울 수 있었던 것은 유대인들이 사는 그 지역 근처였지만은 데카폴리스라고 하는 헬라 사람들이 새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헬라식 그 도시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에요. 이방인들이 많이 와서 살았다는 거죠. 결국 귀신이 돼지 속으로 쫓겨났다는 것은 이 귀신이 아무리 제 아무리 나는 군대고 수가 많다고 대단하게 자기를 얘기한다 할지라도 귀신이 머물기에 알맞은 처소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더러운 돼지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아무리 귀신에게 붙잡힌 그리고 그렇게 귀신에게 시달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모든 사람은 저마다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그런 뜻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온전하게 하셨다는 것이 복음서의 증언인데 바로 이 증언의 뜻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광인은 자신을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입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무슨 뜻일까? 귀신에게 붙잡혀 무덤 사이에 비참하게 살아가던 그 사람의 심리에는 자기 과장이 있어요. 사람은 자기의 현실이 비참하면요, 그 자기의 현실을 갖다가 그 비참함을 갖다 견디지 못하고 반대급부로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 입증하고 싶어해요. 제가 미국에서 공부를 할 때 교회에 다니던 한 청년이 있었어요. 같은 교회에 다니던 청년이 있었는데 이 청년의 부모님이 공부에 상당히 관심이 많았어요. 제일 처음에는 이 청년도 상당히 힘들어했지만은, 그리고 그 대학 전형, 미국도 역시 어렵죠. 그런데 대학 그 전형에서 정말로 이 청년이 서부 지역에서 동부의 하버드, 서부의 스탠포드 하는데 스탠포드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온 교회에서 와, 스탠포드 학생이야, 놀랐어요. LA 근처니까 뭐 UCLA 뭐 이렇게 가면 UCLA도 아주 좋은 학교죠. 그래서 뭐 UCLA UCLA 갔구나. 와, 좋은 학교 갔네 하는데 뭐 스탠포드를 갔으니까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 그 스탠포드 학군단에 들어가서 ROTC 활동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학생이 나중에 이제 신문에 났어요. 신문에 난 것은 가짜 대학생으로.
그러니까 2학년까지 다녔었는데 기숙사도 살았어요. 그런데 가짜 대학생이었어요. 왜 이런 일이 생겨났을까? 학교를 합격을 못했어요. 떨어졌어요. 근데 그것을 알리기가 정말 부모에게 알리기가 겁이 났어요. 어떻게 했냐면요, 모든 서류를 갖다 위조한 거예요. 합격증도 저기에서 자기 집에서 받아서, 아, 나는 이렇게 스탠포드 대학에서 너를 갖다 accepted 했다고 이렇게 다 그런 그 레터도 받았다고. 그리고 수업료도 내야 된다고. 수업료도 이렇게 얼마인지 알아보고. 그리고 학군단에 가서, 아, 나 이게 학군단 가입하고 있다. 그 학군단 가입해서 진짜 활동도 했어요. 기숙사는 그럼 어떻게 들어갔을까? 그냥 기숙사에서, 아, 이 행정착오로 방배정을 갖다가 이게 저기 했는데 이 방 같이 써야 되는데 지금 행정착오로 지금 잘못 저기 한 것 같다고. 그리고 키가 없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항상 창문을 넘어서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살았어요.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근데 왜 그랬을까 하면요, 부모님을 실망시킨다는 것이 되게 이렇게 두려웠던 거예요. 내가 명문대 스탠포드 대학에 다닌다면 얼마나 나를 자랑스러워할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속인 다음에는 자기가 정말 스탠포드 대학의 학생이라고 그렇게 스스로 믿게 됐어요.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하는 그런 증후군이 있잖아요. 거짓말을 하다 보면 그 거짓말이 정말인 거라고 자기도 그렇게 믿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 거라사 광인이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다는 얘기를 단순히 그냥 영적으로 귀신들이 많이 들어있다 그걸로 보지 않고요. 나 이렇게 강한 군대, 로마의 그 군단 레기온이야. 나 엄청나지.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자기를 과시한 거라고 봐요. 그러니 무시당할 사람이 아니다 하는 그 메시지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광인의 모습은 오늘 현대인들에게 낯설지 않아요. 이 광인이 오늘날 이 현대사회에 살았다면 그는 자기의 학벌을 가지고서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을 수 있어요. 여기에 정말로 명문대 학교 배지를 달고서 나는 여기 나온 사람이다 이렇게 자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럴듯한 명함을 찍어서 자기의 직업을 갖다 과시하고 또 인맥과 돈과 외모를 대신 내세우는 그런 사람이었을 수 있어요. 또는 자기가 사는 집의 크기나 그리고 차가 얼마나 비싼지를 보여주면서 자기를 대변하게 했을 수 있습니다. 광인은 롤로메이가 말한 자기를 잃어버린 현대인이에요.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자기를 꾸미고 대단한 사람처럼 꾸미지만 정작 자기를 잃어버린 사람, 자기의 이름도 제대로 몰라서 그래서 자기가 가진 소유로 자기를 이름 붙이는 사람, 모든 것을 가졌지만은 결국은 가장 중요한 내가 누구인지를 잃어버린 사람이 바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 거라사 광인이라는 겁니다.
온전해진 광인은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간구했습니다. 예수님 따라다니기를 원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첫 구절처럼 허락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집으로 돌아가라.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주께서는 예수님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고 보내셨어요. 여기에 두 가지 명령이 있는데 첫 번째로 가족에게로 돌아가라 는 명령이 있고, 두 번째로 알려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알려라 하는 게 있어요. 온전해진 사람이 있을 곳은 무덤가도 아니고 숫자가 많아 돈이 되는 돼지떼도 아니라는 겁니다. 온전해진 사람이 있을 곳은 가정이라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라는 말은 가족에게로 돌아가서 다시 그 가족의 일원이 되고 원래 가지고 있었던 이름으로 불리는 평범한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그게 가장 큰 축복입니다. 다음으로 알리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알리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를 어떻게 불쌍히 여기셨는지를 알리라는 거예요. 예전처럼 사람들 앞에 무시당하지 않게 해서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으니이다 라고 그렇게 정말로 자기에게도 없는 것을 갖다 과시하면서 헛된 이름을 쫓아서 살아가지 말란 얘기예요. 여러분, 가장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에요. 그런데 우리 사회 속에서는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은 실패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특별하고 유명하고 대단해야만 그것이 정말로 훌륭한 그런 삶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예전에 아, 나는 군대입니다 하고서 막 이렇게 자기를 과시하고 다니는 것처럼 아, 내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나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특별한 일을 하죠. 이렇게 하기보다는 가정으로 돌아가라고 했어요. 어떤 사람은 제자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평범하게 가정으로 돌아가서 그 가정의 아버지, 그 가정의 남편, 그 가정의 아들로서 그렇게 살아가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특별하지 않아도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특별하다는 것은 여러분의 능력이 특별하다는 것, 그리고 사랑받을 만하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특별히 생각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특별하신 거예요. 특별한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벼루인데요. 똑같은 조선시대 때 벼루인데 진품 명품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보면은 똑같은 조선시대 때 그 벼루인데, 그러니까 한 300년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그 300년 된 그 벼루, 300년 됐으니까 꽤 비싸네. 그런데 그 벼루를 사용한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면, 예를 들어서 퇴계 이황 선생이 썼던 벼루다 하면은요, 그 벼루값은요 정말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지만 똑같이 300년 된 벼루인데 이것은 그냥 일반 사람들이 그냥 쓰던 벼루입니다. 이거 뭐 서당 다니던 학생이 쓰던 벼루네요 하면은 그 똑같은 벼루인데 그 가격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벼루의 가치는 벼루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고 누가 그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사용했는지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특별한 자랑거리가 없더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갖다가 귀하게 여긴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존귀한 사람이고 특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랑거리가 없는 평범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고 항상 구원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특별하지 않아도 돼요. 다만 하나님의 자녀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그 길을 비춰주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거라사에 있던 한 청년의 이야기를 이 아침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하고자 자기를 과시하고 그리고 자기의 대단함을 알리려고 했지만 늘 공허하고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 섞이지 못했던 이 청년의 그 비참한 삶을 바꿔주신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함께 이 아침 나눴습니다. 우리를 특별한 사람이 되게 하기보다는 평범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사랑과 자비하심을 나타내는 거룩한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뜻을 기억해 봅니다. 주님, 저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능을 위해서 공부하고 그리고 항상 정말로 애써서 학원에 다니며 학교에 다니며 공부를 하지만 그 모든 노력과 수고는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이루는 그런 거룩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노력임을 잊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늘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주의 사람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